여러분, 피에스씨비는 절대 안됩니다. 월포TV. 안녕하세요. 포르쉐를 사랑하는 삼십 대 직장인 나서정입니다. 좀 전에 조금 자극적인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원래 포르쉐를 빠는 사람이지 까는 사람은 아닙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하지만 이거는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포르쉐의 안타까운 소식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포르쉐에서 현재 판매 중인 신형 카이엔과 카이엔 쿠페와 함께 포르쉐의 새로운 브레이크 시스템인 피에스씨비가 공개가 됐었죠. 피에스씨비는 네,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tungsten carbide라는 물질로 코팅이 된 주철 브레이크인데요. Tungsten carbide는 굉장한 내구성과 내열성을 자랑하는, 그래서 절삭기나 산업기계 뭐 이런 거에 많이 쓰이는 그런 물질입니다. 근데 이 재질만으로 브레이크를 만들면 제일 좋겠지만 tungsten carbide는 가공이 좀 어렵고 이것만으로 브레이크를 제작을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피씨씨비보다 더 비싸지는 가격을 갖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포르쉐는 코팅이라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된 피에스씨비가 일반 브레이크 대비 분진 발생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줄였다고 해요. 그리고 향상된 브레이크 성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텐피의 육중한 이 흰색 캘리퍼를 적용해서 보기에도 예쁘죠. 이렇게 여러가지 이점과 PCCB 대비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물론 싼 가격의 옵션은 아닙니다. 한 사백만 원 정도 하니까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해당 옵션을 추가를 하셔서 출고를 하고 계시고, 제 직장 선배인 지난 영상에 나왔던 강 선생님도 PSCB 옵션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따로 알아보던 중에 아주 안타까운 소식을 접했습니다. 바로 이 피에스씨비를 적용한 차량에서 소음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브레이크의 소음이라고 하면 제동 시에 약간 끼 하는 고주파의 마찰음을 생각하실 거고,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물론 저도 고성능 브레이크라면은 제동 시의 소음은 굉장히 일반적인 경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고 있는 이 피에스씨비의 소음은 제동 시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주행을 할 때, 약간 저속 주행을 할 때 마치 타이밍 벨트가 낡아서 나는 그런 귀뚜라미 같은 소리가 난다고 해요. 어떤지 한번 들어봐야겠죠? 한번 보실까요? 어렵지 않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 네이버에서 PSCB 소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벌써 이렇게 글들이 많죠. 카이엔 동호회 이런 데서 글들이 있고, 영상을 하나 볼게요. 두 개의 영상이 있는, 이렇게 주행 중인데 소리 들리시죠? 주차장에서 주행 중이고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다른 영상 하나 더 볼까요?
어. 이 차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주행 중이에요. 이, 여긴 더 심하죠? 일억이 넘는 차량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 하죠. 그것도 신차에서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물론 피에스씨비를 장착한 모든 차량이 백 퍼센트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건 아닙니다. 문제없이 만 킬로 이상 잘 타고 계신 차주분도 분명 계시고요. 어쨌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차량은 이 소리가 완전 출고부터 처음부터 나는 것은 아니고 차량 출고 후에 천 킬로미터에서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난 뒤부터 이런 소리가 나기 시작한다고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카이엔보다는 카이엔 쿠페를 구매하신 분들이 이 옵션을 많이 선택하셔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카이엔 쿠페가 첫 출고가 된 게 뭐 한 오월쯤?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은 지금 이런 해당 문제를 호소하는 분들이 각종 카페나 커뮤니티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비단 국내 문제가 아니라 해외 커뮤니티에서도 꽤 많은 분들이 동일한 증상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해당 증상으로 수리를 받으신 분들도 계신데 수리 후에도 증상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 이런 말씀들도 하시더라고요. 뭐 일부 해외에서는 리콜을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포르쉐에서도 현재 이런 상황과 문제점을 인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매장에 방문해서 딜러분께도 여쭤봤더니 지금 그런 상황이 있고 가급적 넣지 마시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포르쉐에서 어떤 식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대응을 해줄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저는 포르쉐를 믿습니다. 여러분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중에 뭐 개선된 후에 넣으려면 가격이 비싸니까 수리나 리콜을 감안을 하더라도 약간의 이런 디자인적 간지와 네, 성능을 위해서 이 옵션을 추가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옵션을 빼고 돈을 아끼고 추후에 개선 여부를 지켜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의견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 잘 참고하셔서 네, 포르쉐 카이엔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포티비 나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월급모아 포르쉐.